네, 저희 써플볼을 활용해서 척추 분절을 배워보실 건데요. 먼저 누운 자세에서 골반은 중립 만들어 주실 거예요. 허리에 약간 터널, 골반 앞에가 바닥이랑 수평이 되는 위치를 찾으실 거고요. 자, 두 다리는 편하게 붙여주셔도 되고요. 허리 아프신 분들은 약간 벌려주셔도 괜찮아요. 이 동작의 경우엔 초보자에게는 혼자 하기는 조금 힘들어서 저처럼 바디를 살짝 손으로 눌러주실 누군가가 필요하실 수 있어요. 두 손에 공을 드시고, 자, 두 손 앞으로 나란히, 그쵸. 귀 앞으로 만세하실 거예요. 후, 그쵸. 자, 이때 복부 열리지 않게 배 살짝 잡아주실게요. 자, 가보실게요. 마시는 숨에 두 손 앞으로 나란히. 자, 내쉬는 숨에 공을 허벅지 쪽으로 붙이면서 턱끝 당기기 시작해서 후 올라오면서 공을 지속적으로 밀어서 정강이 붙을 때까지 걸어올려요. 마시는 숨에 이제 눕기 시작할 건데요. 꼬리부터 말아서 자, 천골 지나면 두 손에 공 잡아서 내쉬는 숨에 만세. 후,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턱끝 당기기 시작해서 후, 배 펀치해서 엉덩이 뼈에 앉으실 거예요. 그쵸? 마시는 숨에 엉덩이 허벅지 뒤로 밀어넣으면서 눕고 내쉴 때 만세. 후, 그렇죠. 마지막 마시고 앞으로 나란히. 자, 내쉬는 숨에 턱끝 당겨서 후, 굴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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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뼈에 앉으세요. 마시는 숨에 꼬리부터 아랫배 납작하게 내쉬는 숨에 귀 앞에 만세하세요. 후.